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길 빕니다. 이번 성탄절은 우리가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성탄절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멈춰서게 하고 그것이 일 년여 가까이 계속해서 지속되면서 우리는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비대면 성탄절 예배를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우리나라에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오랫동안 코로나가 지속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이렇게 지대하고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 또한 예측하지 못했었습니다.
작년에 교회를 이전하고 이곳에서 성탄절 예배를 드리면서 참 벅찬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그리고 몇몇 그 친구들이 교회에 함께 와서 성탄절날 찬양을 하고 율동을 하고 그리고 함께 모여 케이크를 나누고 다과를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때 많은 은혜가 있었고 그때 참으로 즐겁고 행복한 성탄을 보내게 되었는데 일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의 성탄은 아무도 없는 이 예배당에서 카메라를 바라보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모습이 이 코로나로 인해 모든 예배들이 비대면으로 바뀐 이 시점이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이 먹먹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올 한 해의 크리스마스는 정말 특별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특별한 크리스마스 때 또 어떤 말씀이 그래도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올까? 어떤 말씀을 붙잡으면 이 크리스마스 비대면으로 비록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이 크리스마스를 기억하고 건강하게 은혜롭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 장은 예수님이 이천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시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이 결코 우연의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천사들이 이야기합니다. 목자들에게 이야기하죠. 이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표적이라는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이미 예비된 사건이라는 것이죠. 어느 날 갑자기 우연스럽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의 많은 사람들이 호적을 로마의 황제의 명에 의해서 호적을 정리하러 가서 한꺼번에 한 동네에 많은 사람이 몰려서 그곳에 숙박을 할 수 있는 모든 숙박시설이 다 예약이 끝나고 다 찼기 때문에 비교적 임신 중, 만삭 중에 다른 사람들보다 늦게 베들레헴에 도착한 요셉과 마리아가 그래서 숙박시설을 구하지 못해 어쩔 수 없이 구유에서 예수님을 출산한 것이 그냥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표적이라는 거예요. 이미 그렇게 나 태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이 사건, 이것이 왜 표적일까요? 무엇을 보여주기 위한 걸까요? 구유에 나신 이 예수님이 이 표적이 되기까지 어떠한 인도함을 받았고, 그래서 어떻게 이것이 표적이 됐는지 오늘 우리는 그것을 좀 이 성탄절에 찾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을 읽어보면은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로마의 초대 황제인 사람이죠. 로마 황제, 이 로마 황제의 이름은 바로 우리가 함께 읽었듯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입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의 칙령에 의해서 속국에 속해 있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각자가 난 고향으로 호적을 정리하러 가는 거예요. 우리도 일제 식민지 시대에 우리의 조상들에게 창씨개명을 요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일 것입니다. 첫 번째, 이 나라를 속국으로 삼으면서 통치를 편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들의 명부를 만들므로 인해 가지고 세금 징수에 용이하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속국인 이스라엘을 좀 더 쉽게 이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이들에게 각자의 고향에 가가지고 호적을 정리하라고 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동했습니까? 올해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추석에 이동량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아마도 내년에 다가올 설에도 많은 이동량이 줄기는 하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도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해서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과 설날에 많은 인구들이 고속도로나 뭐 기차나 항공이나 항만을 통해 가지고 많이 자신들의 고향을 찾아갑니다. 그럴 때 지금은 그래도 교통이 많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좀 나아졌을지 모르지만 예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도로에 그냥 몇 시간씩 서 있어요. 저의 시골은 가깝지만 제가 그 시골에 가서 보면은요, 귀성객들 차량이 그 자그만 도로에 꽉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한때 그런 생각도 했어요. 아, 여기서 컵라면 장사를 해볼까? 왜? 그만큼 차가 오래 서 있고 주변에 어디에 뭐 차를 대고서 편의점이나 이런 시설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거 하면 될 수 있겠다라고 어렸을 때의 생각에 그런 생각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명절에 많은 사람이 이동하듯이 아마 이때에도 베들레헴으로 많은 사람들이 호적을 하러 갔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마리아는 만삭의 몸입니다. 이때의 교통수단은 기껏 해봤자 말이나 나귀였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셉은 그렇게 넉넉한 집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유한 가정이 아니었어요. 당연히 그럼 이동수단은 두 다리밖에 없었겠죠. 만삭인 아내를 데리고 먼 길인 베들레헴까지 그 만삭인 아내를 데리고 걸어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더 조심스러웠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더 늦었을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갔을 때에 숙박시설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만무했겠죠. 당시의 사람들은요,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를 구원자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은요, 기나긴 전쟁을 종식시켰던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평화를 가져왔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로마를 평화롭게 통치하기 위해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속국들로부터 이렇게 본국에 자신의 고향에 가가지고 호적을 정리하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어떠한 역사를 볼 때에 그 역사가 한 사람의 중요한 인물이 그 역사를 만들어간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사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가 되었다가 출애굽, 출애굽할 때에도 바로라는 사람을 사용한 거고요. 이스라엘이 멸망, 유다가 멸망할 때 바벨론이라는 국가를 하나님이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 계획 안에 이 모든 역사들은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예수라는 이 성육신 되신 예수님을 탄생시키기 위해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를 통해서 역사를 움직여서 만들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이 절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하나님은 미가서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누가요? 메시아, 구원자가 나오게끔 역사를 조정한 거예요. 그 조정 안에 누가 들어와 있다고요? 로마 황제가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세계를 평정하고 인구조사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계획으로 만들어 가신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좀 드리기 위해, 지금 할 말을 하기 위해 이렇게 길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본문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묵상했어요. 본문 삼 절은요, 본문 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뭐 했다고요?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기 위해 각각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요, 고향으로 돌아갔다라는 데에는 아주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어떤 비밀이 거기에 숨어 있냐 하면, 구약의 레위기에는요, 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제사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뭐 지금으로 우리나라 법으로 말하면 민법과 형법이 그 레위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희년 제사법에 대해 있어요. 희년에 대해서 있어요. 제사법도 있고 여러 법들이 있지만 거기에 희년에 관련된 법이 있어요. 희년에 관련된 법은 뭐냐면은요, 레위기 이십오 장을 보면 십 절부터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희년에 대한 법이에요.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의 밭의 소출을 먹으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각 자기의 소유로 돌아갈지니라. 아주 쉽게 말하면은요, 희년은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로? 원래 있던 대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각자 집으로, 각자 소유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희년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아구스도의 호적 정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태어날 때 요셉과 마리아가 고향으로 돌아간 것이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때 마리아와, 마리아와 요셉만 베들레헴이라는 고향으로 돌아간 게 아니에요. 베들레헴에서 호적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 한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저는 경기도 화성, 지금은 이제 화성시죠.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육백구십칠 번지라는 곳에서 제가 호적이 만들어졌어요. 지금은 뭐 가깝지만 제가 만약에 미국에 산다 할지라도 이 세계를 평정한 그 사람이 네 호적을 하러 네 고향으로 가 하면은 저는 거기까지 여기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육백구십칠 번지로 와서 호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장안면사무소에 가서 호적 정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세계 각국에 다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베들레헴에 호적을 둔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호적하러 와야 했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요, 이렇게 레위기에서 희년에 대해서 이스라엘에게 희년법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성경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희년을 지켰더라 라는 말을 찾아보신 적 있습니까? 구약 신약 성경을 통틀어서 그 어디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희년의 법은 있지만 희년을 지켰다라는 말은 찾아볼 수 없을 겁니다. 왜요? 희년을 지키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면 이들이 이 희년을 지키기 싫어서 안 지켰을까요? 제가 방금 이십오 장 레위기 이십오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이 희년법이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자유를 공포하는 행위거든요. 왜? 내가 종살이 하던 것도 종에서 풀려나는 거예요. 내 빚도 탕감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키기 싫었을까요? 그리고 이 법이 만들어지고서 오십 년이 안 지났을까요? 아니에요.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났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법일 텐데 이것을 지키지 못했던 거예요. 지키지 않은 것이 아니라 지킬 수 없었던 거예요. 왜? 이들에게는 이것을 지킬 만한 능력이 없었던 거죠. 이들은 못 지킨 거라고요.
이 말은요, 다시 말하면 사람의 어떠한 힘으로도 능력으로도 이 희년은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오직 희년을 선포하고 희년을 지키게 하는 것은 메시아 예수님이 오셔야지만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탄절로 지키는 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날, 이 날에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가 이스라엘 스스로는 지킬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도를 통해 가지고 지키게 한 거예요. 뭐를요? 희년을. 모두 다 고향으로 돌아가게끔 한 거라고요. 여기에는요, 단순히 그냥 육체적으로 호적을 하기 위해서 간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요, 깊은 의미는요, 예수님이 오시니까 희년을 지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 고향은 단순히 베들레헴이라는 그 고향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사모하고 우리가 앞으로 들어가야 할, 우리가 입성해야 할 하늘나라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오시지 않았으면요, 우리는 그 영원한 고향인 하늘나라에 입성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성탄절이 주는 의미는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으로는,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그곳에 입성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낮고 낮은 말구유의 인간의 모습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메시아고 그분이 구원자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 날이 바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탄절이 주는 의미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오셔야만이 우리가 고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안에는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무리 소망해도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적으로 그 고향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자유를 선포할 수가 없어요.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오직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표적인 것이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 탄생의 표적이라고 그래서 천사들이 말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예정해 놓고 계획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합법적으로 희년의 해를 선포하는 거예요. 왜? 당대의 최고의 왕인 누구를 통해서 가이사 아구스도를 하나님이 이용하셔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가지고 모두에게 희년의 해를 공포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천사들이 노래를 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누구에게 임한다고 천사가 이야기합니까? 기뻐하신 사람들이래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에게 평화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은요, 모든 관심사가 하나님 앞에 맞춰져 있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평화의 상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나신 날 성탄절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 성탄절에 평화를 맛볼 수 있는 사람은 온전히 그 하나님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자만이 그 평화를 누리고 있을 수 있으며 이 희년의 해를 공포하고 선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둔 자만이 희년의 해를 선포할 수 있으며 평화를 누릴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희년을 선포한 날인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의 의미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날은 죄와 죽음의 사슬이 끊어진 날이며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날입니다. 자유가 선포되며 희년이 선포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야지만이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성탄이 주는 의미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내 안에, 내 중심에 예수로만 가득 채우는 삶을 통해서 우리 모두 고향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후에 우리가 그곳에서 만난 놀라운 기적과 같은 그 경험들을 그 고향집에서 함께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부디 우리 모두는 오늘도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가운데 오늘도 고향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희년의 해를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주님을 온전히 믿고 바라보면서 이 성탄절을 주님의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온전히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는 희년을 지킬 수 없지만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희년의 해를 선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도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삶 가운데 선포된 이 자유의 해인 이 희년을 기억하며 오늘도 온전히 주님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역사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성탄을 통해 성탄의 의미를 발견하고 자유의 해, 희년의 해를 선포하며 온전히 주님을 마음에 품고 살기로 결단한 성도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나라 민족과 더 나아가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